주님이 홀로 가신 그 길 나도 따라가오. 모든 물과 피를 흘리신 그 길을 나도 가오. 험한 산도 나는 괜찮소. 바다 끝이라도 나는 괜찮소. 죽어가는 저들을 위해 나를 버리길 바라오. 아버지 나를 보내줘. 나는 달려가겠소. 목숨도 아끼지 않겠소. 나를 보내주오.
10월 5일 새벽 아침 성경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누가복음 17장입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실족하게 하는 것이 없을 수는 없으나 그렇게 하는 자에게는 화로다. 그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를 실족하게 할진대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매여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니라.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만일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경고하고 회개하거든 용서하라.
사도들이 주께 여짜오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하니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이 있더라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어지라 하였을 것이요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하였으리라. 너희 중 누구에게 밭을 갈거나 양을 치거나 하는 종이 있어 밭에서 돌아오면 그더러 곧 와 앉아서 먹으라 말할 자가 있느냐. 도리어 너더러 내 먹을 것을 준비하고 띠를 띠고 내가 먹고 마시는 동안 수종 들고 너는 그 후에 먹고 마시라 하지 않겠느냐. 명한 대로 하였다가 종에게 감사하겠느냐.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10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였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방인 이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나이까 묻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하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때가 이르리니 너희가 인자의 날 하루를 보고자 하되 보지 못하리라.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저기 있다 보라 여기 있다 하리라. 그러나 너희는 가지도 말고 따르지도 말라. 번개가 하늘 아래쪽에서 번쩍이어 하늘 아래 저쪽까지 비침같이 인자도 자기 날에 그러하리라. 그러나 그가 먼저 많은 고난을 받으며 이 세대에게 버림받아야 할지니라. 노아의 때에 된 것과 같이 인자의 때에도 그러하리라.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더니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망시켰으며 또 롯의 때와 같으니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집을 짓더니 롯이 소돔에게서 나가던 날에 하늘로부터 불과 유황이 비오듯 하여 그들을 멸망시켰느니라. 인자가 나타나는 날에도 그러하리라. 그날에 만일 사람이 지붕 위에 있고 그의 세간에 그 집안에 있으면 그것을 가지러 내려가지 말 것이요 밭에 있는 자도 그와 같이 뒤로 돌이키지 말 것이니라.
노시처를 기억하라. 무릇 자기 목숨을 보존하고자 하는 자는 잃을 것이요 잃은 자는 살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밤에 둘이 한자리에 누워있음에 하나는 데려감을 얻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함께 맷돌을 갈고 있음에 하나는 데려감을 얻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어디 오니이까? 이르시되 주검 있는 곳에는 독수리가 모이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은 누가복음 17장인데 여기서 예수님께서는 믿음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그리고 감사하는 자 그리고 하나님의 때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실족하게 하는 자는 작은 자 중에 하나를 실족하면 연자 맷돌을 메고 바다에 던지는 것이 낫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어도 산더러 옮기라 하면 산이 옮겨지고 뽕나무가 뽑혀서 저쪽에가 심겨져라 하면 심겨진다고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우리는 예수님을 온전히 믿고 순종할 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나병 환자가 지금 예수님께 예수여 우리를 고쳐주셔서 할 때 예수님께서는 그냥 말씀하십니다. 제사장에 가서 너의 몸을 보이라 하는데 가는 도중에 나병 환자들이 다 나았어요. 근데 그 아홉은 그냥 좋다 하고 갔어요. 근데 사마리아인은 구원받지 못한 이방인이에요. 근데 예수님께 와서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내가 나음을 받아서 감사하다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10명이 다 구원받지, 이렇게 고침받지 않았느냐. 근데 다 아홉은 어디 가고 한 명만 왔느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날 이제도 <clears throat> 이 시대에서 예수님께서는 믿음의 자를 찾으십니다. 감사하는 자를 찾으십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우리가 구원받은 것을 감사하면서 주님 앞에서 말씀 안에서 주님과 동행하면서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서 감사하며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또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내 안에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고 예수님과 함께 사는 것이 예수님을 항상 의식하고 예수님의 인도함을 받을 때 하나님 나라를 함께 누리고 살아가는 것이고 하나님 나라에서 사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오늘도 예수님의 나라를, 하나님의 나라를 맛보면서 사는 삶이 되고 또 하나님의 나라를 모르는 사람들에게 충고하며 선포하는, 그리하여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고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면서 땅의 모든 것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찬송 복음성가이자 다시 한번 부르고 오늘 아침 새벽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살아도 주를 위하여, 죽어도 주를 위하여 온전히 주님께서 바라시고 원하시는 그 뜻 이뤄갈 수 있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 감당하는 오늘 하루 사실 수 있도록 주님께 찬양하면서 오늘 하루를 시작하고 그런 삶이 되기를 다짐으로 합니다.
주님이 흘러가신 그 길 나도 따라가오. 모든 물과 피를 흘리신 그 길을 나도 가오. 험한 산도 나는 괜찮소. 바다 끝이라도 나는 괜찮소. 죽어가는 저들을 위해 나를 버리길 바라오. 아버지 나를 보내주오. 나는 달려가겠소. 목숨도 아끼지 않겠소. 나를 보내주오.